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시작하겠습니다. 오케이. 상대팀은 카이사 유미죠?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라가스 좀 잘하면은. 그라가스 잘하겠죠? 설마 못하는 그런 그라가스일 리가 없습니다. 그렇게 전 믿을 거예요. 오케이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조합 자체가 top 카직스에다가 정글 마스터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 팀이 몸이 잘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2인씩 걸어줄 사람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돼요. 라인 빨리 밀어주시고, 라인 빨리 밀어줘야 선 2렙 찍죠. 그라가스 왜 저기 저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빨리 라인 밀어주시고, 여기 라인 정리해주시고, 라인 정말 빨리 밀죠? 까비죠? 아깝죠. 이거를 라인을 땡길 생각인가요? 그라가스 형님이? 아, 그라가스 좀 느낌이 없는데요, Q가? Q 느낌이 좀 없어가지고 약간 불안하네요. 오케이. 느낌이 진짜 많이 없습니다. 저쪽 저거 어떡하죠? 아니, 이거 에반데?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 그라가스 쫄아 있으면은 뭐 어떻게 하자는 거죠, 이거? 지금 그라가스가 잔뜩 쫄았어요. 아니, 들어가! 아니, 일단 이건 죽이긴 했죠? 다 잡았어요. 아니, 뒤지게 세네요?
오호. 아니 너무 왜 이렇게 세죠 저거? 저 유미? 한 대 더 떠들 걸 그랬나요? 아니 라인 못 밀면 저 게임 망하죠 이거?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유미 어차피 피가 없기 때문에. 아, 라인 고정 되나요? 라인 조졌죠? 아, 네, 이거 진짜 라인 개망했습니다. 아, 이거 여기 와드 있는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네, 미드 이거 개망했죠? 화가 많이 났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요? 네, 안 부를게요. top 저거 맞나요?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지렸습니다. 아, 저 Q만 안 맞으면은 살죠? 오케이, 나이스. 일단 저희 미드 형님이 좀 화가 많이 나셨기 때문에 약간 비 맞춰드려야 돼요. 유미가 방금 진짜 데미지 너무 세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맞다이 질 줄 몰랐어요. 이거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르죠? 더블 E 맞췄는데? 가보죠 이거? 어잉? 에바죠? 그럴 수 있다 칩니다. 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이거 라인 밀어줬으니까 이거 앞에서 압박해줘야 되는데, 아, 그라가스 형님이 조금 너무 못하시는데 이거 진짜로. 아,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. 아, 라인 좀 그냥 터진 건데 이거 원래. 아, 이걸 이렇게 게임 하신다고? 아, 잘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. 으흠. 가보세요! 아, 씨. 와, 나 진짜 미치겠죠? 이러면? 그럼 개짜증납니다, 진짜로. 이거 뭐 어쩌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아니, 이거. 아니, 이렇게 쫄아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데. 와, 나 진짜 미치겠죠? 아, 나 진짜. 아, 유미 상대로 이러면 어쩌자는 거죠?
학살 중.
Nice, top!
아, 저 6레벨이죠? 나이스. 와, 쟤네 6레벨 찍어서 큰일 날 뻔했는데. 나이스. 제가 잘했죠 방금 건? 시야로 한번 여기 부시 한번 들어가서 시야 한번 안 보여서 징크스가 그라가스 거의 한 두 대 쳤죠? 좆대. 이거 큰일 났죠? 아, 아니 형, 아니 그라가스 형 다 죽었네요? 아, 제가 E를 좀 더 신중하게 썼어야 됐습니다. 아, 제 잘못이에요 이건. 이 조금만 더 신중하게 썼어야 되는데. 어? Top 제가 킬 줘버렸네요? 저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저러면. 아, 이거 리신 Q를 끝까지 아꼈네요. 아, 약간 E를 조금 더 늦게 썼으면은 몰랐을 텐데 너무 늦게 썼어요. 아, 너무 빨리 썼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. 저희 6레벨 됐죠? 저희 6레벨 된 것 같습니다. 가보자, 가보자. 이거 가봐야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, 맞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 못 잡을 것 같습니다. 미드 4death죠? 아, 이거 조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. 조이 올 수 있긴 한데. 아, 형. 아, 빼자 이거는. 아니 왜 그래. 이거는 죽겠는데요? 이거 마이 온다. 아, 오케이. 카이사 궁 썼죠 이러면.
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어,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죠?
처치했습니다.
김었지. 나이스. 오, 이게 이기네? 역시 bottom. 저는 징크스를 잘해요. 이건 제가 잘하기 때문에 이기고 있는 겁니다. Top. 오케이. 이 판은 제가 캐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리신하고 조이만 좀 어떻게 하면은 솔직히 캐리 가능한데, 아, 조이가 좀 너무 잘 컸네요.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. 이 다음에 카이사 궁이 아직 안 돌았을 겁니다. 카이사 궁 너프 먹었기 때문에 궁쿨이 굉장히 길어요. 집 갔다가 광전사 사주시고 시야 꼼꼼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한 번만 잡으면, 못 잡나? 아, 망했다 저거. 아, 개망했죠 이러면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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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걸? 저도 행복롤 좀 시작하나요? 저도 좀 행복롤 좀 시작하죠 이러면? 아, 진짜 짜증나네. 이 방금 유미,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딜이죠 방금? 어이씨, 깜짝 놀랐네요. 딜이. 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방금. 맞다이 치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. 아, 아트 화 많이 났죠 지금. 화 날만 하다고 생각해요. 이거 아마 저한테 날라오려나요? 안 날라오겠죠? 잡았죠 이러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 끝나버렸어요. 게임 끝났어요. 이러면은 조이가 화났기 때문에 나 줘. 게임 끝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 먹으면 되겠쥬. 아, 드디어 행복. 어이씨.
곧 포탑 방패가
저는 뺄게요. 저는 안 돼요. 저는 더 이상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미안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걔라도 잡아봐. 못 잡네요. 까비요. 근데 이거는 아무리 조이라 하더라도 게임이 거의 끝났죠, 이러면? 조이 한 번 물리면 바로 죽기 때문에. 그리고 카직스 템 잘 땄죠? 어? 이거 맞나요? 나이스. 근데 데미지가 왜 저렇게 왜 저러죠, 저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데미지가 살벌한데요? 아니, 데미지, 아니, 조이 데미지 이거 맞나요? 저도 롤이 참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럴 때 보면 상대팀 갑자기 던지고 많이 죽었죠.
학살 중
아니, 게임 자꾸 비벼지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잠시만 가볼게요. 가볼게요. 이거 가는 중. 조이 이만 빠지면은 괜찮음. 잠깐만, 나 가는 중. 이거 잡아야 돼요. 나이스. 김오찌?
되었습니다.
김오찌! 끝났죠, 게임? 저도 이럴 때 보면 롤이 참 원망스러워요, 롤이. 이게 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, 사실. 이러려고 게임하는 게 아니죠, 사실 우리가. 이게, 저도 이기면 좋긴 한데 이런 씨안 뒤로 빼야죠, 이러면. 이러면 이거 한번 Q 피해야 돼요, 이러면. 큰일 났죠? 와, 데미지 살벌하네요, 진짜로. 아니, QQ 맞았는데 진짜로 구란초 반피 달았습니다.
와, 이게 원딜의 한계예요. 원딜의 한계. 원딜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, 사실. 누가 뭐 받쳐주지 않으면. 방금도 혼자 라인 먹다가 바로 죽어버렸죠? 이제 4대5기 때문에 시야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작정하고 대기 타고 상대 죽여버려도 됩니다. 이거 근데 이거 맞고 쓴다고? 좋지 않는데? 잡긴 잡았죠, 저건. 와, 못 잡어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트록스 형 계속 던지네요. 아트 형 한번 잡으러 가보죠, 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트 형 한번 잡아볼게요.
파괴되었습니다.
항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죠, 아트?
적 트리플 킬.
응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뭐죠? 리신 혼자 게임하고 있는데 일부러 안 간 거 이러고 있죠? 너한테 실망임 이러고 있죠? 근데 게임 다 이긴 거 왜 자꾸 이렇게 자기들끼리 이렇게 싸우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게임 이미 이겼는데 이건 싸우지만 않으면. 왜냐면 조이도 죽었고 이제 상대팀에서 이제 좀 위력적인 애가 리신밖에 없는데 리신도 이제 거의 망했기 때문에, 아니 그 리신도 이제 후반 가면은 이제 챔피언이 좀 성능이 바로 구데기가 되기 때문에 이 판은 거의 끝났다고 보는 게 맞죠. 나중에 수은 하나만 딱 갖춰주면은 조이한테 죽을 일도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. 리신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. 아니 이거 뭐야? 아, 피가 안 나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뻥치고 피가 안 달았어요 방금. 저 이거 리신 Q 맞으면 진짜 바로 갑니다 저는. 이거 진짜 리신한테 맞으면 안 되는 구조예요. 오케이, 먹고 빨랑? 빨리 죽여야 돼. 잡았죠? 상대팀 이제 서렌 7대 됐어요. 아, 근데 사실 이게 구조가 한 명이 던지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진짜 상대팀이랑 저희랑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지 않는 이상 한 명 던지면은 게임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 전령 가지고 이제 한 색 다 부숴버리면 되죠?
리신 때문에 이게 게임 좀 힘들 뻔했네요. 어? 뭐지? 사라졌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이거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야, 이게 타져가지고 안 죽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한테 날라오면 진짜 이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씨, 왜 이렇게 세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 피가 왜 안 까이냐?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죽었죠 이러면? Q 맞으면 죽죠. 그냥 바로 맞아버리죠? 와우!
마무리.
그냥 끝내러 가야 되겠어요 이러면. 리신이 진짜 잘하긴 하네요. 아, 근데 리신 저게 어떻게 저렇게 안 죽지 챔피언이? 저는 이렇게까지 챔피언이 안 죽는 챔피언인지 몰랐습니다. 와, 데미지 보세요. <laughs> 와씨. <laughs> 말도 안 되죠? 빨리 끝내죠 이제. 리신이 진짜 답이 없긴 하네요. 챔피언이 좀 잘하니까. 정말 셉니다 리신이. 피가 진짜 아예 안 까여요. 오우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나요 이거?
더블 킬.
어우, 제가 막았죠 이러면. 제가 막은 건 아니지만 <laughs> 리신 너무 센데요? 끝내죠 이러면? 그냥 끝내는 게 좋아 보여요.
별 수혜자 선정 방식에 논란이 있는 것 같더라고.
아, 이게 안 죽네, 씨. 까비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이건 롤이 아니에요. 이건 롤이 아닙니다, 진짜로. 이거는 그라가스한테 주죠. 좀 못하긴 했지만.